자신의 식당에서 일하는 미성년자 아르바이트생을 강제추행한 삼십 대 업주가 징역형 처벌을 받았습니다. 십일 일 법조계에 따르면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삼십오 세 A씨가 징역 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또 사십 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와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 등과 장애인 관련 기관에 각 삼 년간 취업 제한을 명령받았습니다. A씨는 지난해 이월 십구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쯤 자신의 식당 앞길에서 일을 마친 십오 세 B양에게 다가가 수고했다며 갑자기 끌어안은 뒤 양손으로 얼굴을 감싼 채 이마에 입을 맞추고 고개를 돌리며 거부하는데도 재차 양쪽 볼과 입술에 입을 맞춘 혐의입니다. 이어 B양이 A씨를 피해 식당 창고에 들어가 옷을 갈아입고 나오자 재차 끌어안고 몸을 돌리며 피해자 뒤에서 끌어안으며 양손으로 양쪽 가슴을 만져 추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재판부는 자신의 식당에서 아르바이트하는 아동 청소년을 추행해 죄질이 가볍지 않고 범행을 부인하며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지 않는 데다 피해자로부터 용서받지 못했다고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재판 후 검찰과 피고인 측은 각각 법원에 항소장을 냈습니다.